자, 오늘은 제가 세종시에 나와봤습니다. 이곳 세종시 호수공원에는 지금 제칠 회 세종 푸드트럭 페스티벌이 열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곳에 이 푸드트럭의 음식을 맛보고 심사를 해야 될 심사위원으로 오늘 참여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푸드트럭 하면은 음식이 그저 그렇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고정관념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런 고정관념을 확 깨는 이 푸드트럭의 다양한 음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저와 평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조리 시설 그래서 맛은 내가 평가에 대해서 안 넣었어요. 맛은 운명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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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명.
맛은 내가 보는 거지 가성비를 따지니까.
그래서 표는 내가 표시는 안 했어. 근데 먹어볼 수 있는 건 먹어보고 의심이 간다는 것. 끝나고 오시면 제가 맛있는 커피를 대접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말로.
이분들 나옵니까? 자, 눌렀어요? 구독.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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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요거 요거 이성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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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예, 눌, 예, 예, 예.
아, 네네네. 제가 못 찾았네. 됐죠?
구독된 거예요? 어떻게?
예.
아, 요것도, 아유, 아유. 우리가 했던 행사니까. 구독자 두 명 늘렸습니다. 자, 오늘 우리 오늘 심사를 하게 될 세 분하고 같이 지금 심사하러 일단 지금 가는 중입니다. 잠깐만요. 어우, 많이, 많이 콩닥콩닥.
네.
여기는 어떤 집인지 이거 카메라 보고 얘기 좀 한번 해줘.
네, 저희 콩닥콩닥은 닭강정을 주재료로 해가지고 뭐 뿌링클이랑 양념 그리고 까르보나라 이렇게 세 가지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고는 또 소스가 다르네. 만드는 방식이. 이게 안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이거 다 해놓은 거예요?
아니요, 해놓은 게 아니고 이제 어, 저희는 도우를 직접 피고요.
이제 해야 돼?
직접 피고 핀 도우를 바로 화덕에 토핑해서 올려서 바로 합니다. 이 정도 같은 경우에는 한 오 분에서 한 팔 분 정도 들어가서.
어우, 뜨거. 어우.
메뉴는 단일 메뉴 하시는 거죠?
안녕하세요. 여기 어딥니까, 여기는?
네, 플레이트예요. 저는 그냥 정직하게 해요. 그냥 깨끗한 닭 쓰고 깨끗한 기름 쓰려고 노력하고 그다음 청결 같은 거 되게 많이 유지하려고 하고요. 그냥 최선을 다해서 맛있게 정말 내 식구한테 주는 것처럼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 잘 쓰셨네.
안녕하세요. 젤라또, 젤라또 팔레트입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지역은?
저희 서울 쪽에서 왔습니다.
서울에서.
네네.
세종축제는 몇 번째세요?
어, 올해는 처음으로 이렇게
아, 올해 처음 입점하셨고요.
저희 젤라또는 이게 전부 다 집에서 직접 수제로 만드는 수제 아이스크림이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지방 함량을 확 줄였고요. 이제 십 퍼센트 미만, 거의 오 퍼센트 밑으로 이렇게 되고요. 그다음에 원재료를 백 퍼센트 사용해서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와.
직접 영국에서 저희가 배워가지고
역시 그 수제라 그런지 네, 뒷맛이 좀 불편하진 않네요. 깔끔하네요. 연예인 촬영장 분식차에. 아, 연예인들이 좋아하는 맛이네요. 우리 집 어떤 집이에요?
아, 저희는 떡볶이 소스하고 어묵 소스는 집에서 전부 수제로 다 만들고요. 가루 소스 같은 건 전혀 안 쓰고, 뭐 기업 행사나 연예인 촬영장, 드라마 촬영장 이런 데서 이미 유명해서 인지도가 지금은 이제 엄청 높아진 상태고요.
코브라 독. 안녕하십니까. 여기가 뭐야?
주세요.
핫도그인데, 어, 근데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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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근데 이거 한, 한 방에 먹어요. 어우.
어, 조심하세요. 흘리기 딱 좋아.
음. 맛있는데? 코브라. 뱀이야?
주세요.
그 미국에서 온 핫도그고요. 그래서 다른 핫도그랑은 좀 빵이나 소세지나 이런 것들이 좀 달라요. 그래서 빵도 이제 방부제가 안 들어간 빵을 사용하고 있고, 소세지도 이제 좀 더 고단가로 해서 좀 더 맛있는 그런 핫도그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핑거 커피. 자, 핑거 커피.
저희는 생 레몬과 생 레몬을 어, 직접 내려서 하는 차고요. 커피도 직접 내려서 하고요. 맛이 풍부하고 맛있습니다.
호떡 삼천 원. 이거 케이준 튀김은?
예, 세트는 만 원이고.
아, 세트에.
예. 소세지만 따로는 육천 원. 저희 그 상남자 푸드트럭은 이제 뭐 소세지 위주, 매콤한 맛, 뭐 치즈 맛, 뭐 그리고 뭐 옥수수 맛, 감자튀김도 이제 평소에 뭐 드시지 뭐 드셔보지 못했던 뭐 캐나다 그 케이준 감자튀김을 이용하고 있고요.
가루가 수시로 있어요. 저희 아이스크림 카페고요. 저희는 이게 저희가 자랑할 거는 요거 빵이에요. 빵이 저희가 수제로 반죽해서 만든 빵이고요. 대한민국 하나밖에 없는 일 등 제품이에요.
오.
이게 저희가 수제로 다 반죽해서 요거는 새싹보리가 들어간 빵, 요거는 그냥 쌀가루만 들어간 거, 요거는 초코가 들어간 거, 아이들 좋아하라고 그렇게 만들었어요.
근데 이게 아무리 수제라도 오천 원이면 좀 가격이 좀 센 편 아닌가요?
아, 그런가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또 어떤 분들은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싸지 않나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 그
쌀로 만들었.
네.
정성, 정성이나 그 재료에 비하면은 글쎄요.
네. 네. 네.
어, 대상 가격으로.
네.
아이스크림 카페.
그러니까 먹어봐야.
새싹보리가 오늘 올해 처음 출시한 거예요. 한번 드셔보세요. 새싹보리.
아저씨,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좀 오픈 쪽이라서.
딸기 바나나?
네, 오레오 딸기 바나나 넣었을 때 그때 제일 진짜 맛있습니다.
그
이쪽이 거의 딸기 많이. 어, 크레페 한지 한 사 년 정도 됐는데 그래도 전국에서 디저트 쪽에서는 그래도 제일 아마 맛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딸기 바나나?
네, 오레오 딸기 바나나.
이게 와, 이거 하나 먹으면 완전 한 끼 되는 거네, 그죠?
거의 디저트 치고는 양이 좀 많.
한 끼. 이거 디저트 치고는 거의 한 끼 식사인데. 음, 그래요.
괜찮으세요?
오레오, 어우, 안 들어가 있는 거 없어. 그렇게 매우면 안 되잖아. 어우, 재료는 많이 들어가 있네. 어.
향수 마라탕은 어, 중국에서 직접 어, 마라탕을 배워와가지고 저희 열다섯 가지 이상의 그 향신료로 이제 막 그 소스를 만들어가지고 나가는 곳이에요. 다른 집하고 또 맛이 또 다르고 또 특색이 있으니까 많이 찾아와 주세요.
그냥 식사는 뒤에 보시고 가셨어요.
자, 이게 살치.
네. 페이스틸러는 저희 메뉴판을 보실 수 있듯이 한 마리당 오 킬로그램밖에 생산되지 않는 살치살로 불초밥을 만들거든요. 특수 부위로 만들어서 다른 불초밥보다 정말 부드럽고 맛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맛방.
이성희 사장님.
네.
살치살이다.
저희 닭꼬치는요, 어, 국내에서 제일 긴 사십 센티미터의 닭꼬치를 팔고 있고요. 어, 다 닭 다리살로만 만들어진 닭이어서요. 제일 부드럽고 제일 맛도 좋습니다. 이거는 깻잎 닭꼬치고요.
아, 깨, 아, 요거 하나씩.
네, 이거는 타코야키.
오. 자, 우리 집 어떤
차 같은 것도 있거든요.
다 수제예요? 어디 라떼에 들어가는 거는?
라떼에 들어가는 거는 우유랑 그냥 네.
틈날 때마다 먹는다. 틈날 때마다 먹는다.
저희 집은 더치커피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커피도 맛있고 그리고 양도 넉넉하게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네, 아무튼 다 맛있습니다. <laughs>
어, 이렇게 많이 줘. 와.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
상쾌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이 우리 대표님이요? 자,
안녕하세요.
우리 시림픽 이 자랑 좀 한번 해주세요. 여기,
저희는 세종시 푸드트럭 페스티벌에 연속 삼 년으로 발탁돼서 그만큼 이제 좀 까다롭게 좀 심사도 보고 많이 들어왔던 업체라 어, 좀 알려질 만큼 알려졌고 재방문한 손님들도 항상 계시고 저희는 나름 자부심 있게 네, 요리하고 있는 푸드트럭 시름피쉬입니다.
여기, 여기 로제예요?
네.
어유, 새우가 아주
네. 여기 소스 많이 못 드시고 하나 드셔보시면.
전혀 다른 데서 먹어보지 못한 아이스크림이에요. 어, 저희 미스터 소프티는 이제 수제 전문 아이스크림 가게로 이제 전혀 이제 첨가물이 안 들어간 이제 순 우유와 이제 치즈 파우더 그리고 아이스크림을 이제 배합을 해서 이제 하루 정도 숙성을 해서 이제 그 배합된 숙성된 이제 아이스크림 원료를 이제 소프트 아이스크림 기계에 넣어서 예, 즉석에서 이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드리는 예, 그런 예, 수제 아이스크림 전문 트럭입니다.
많은데, 아유.
지금 아니면 맛보실 수가 없는 아이스크림.
어, 많이 줄었. 그럴 것 같아요. 내가 봐도.
음. 자, 꿈꾸는 솜사탕.
네, 안녕하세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추억의 솜사탕입니다.
네. 아주 이렇게 나가지 않게끔. 그 솜사탕이 좀 달달하고 생각을 하시는데 많이 당분에 대해서 걱정을 하시는데요. 솜사탕 큰 거 하나를 이렇게 설탕을 들어가도 콜라 반 캔 정도의 설탕량이 안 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뭐 이렇게 재밌게 즐겁게 아이들이 맛보고 이렇게 볼거리에 이렇게 사진도 찍고 하면은 괜찮은 행사장이 좋은 아이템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저걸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추러스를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추러스 드릴까? 우유로 하고, 저도 우유긴 한데 저희는 이제 행사장에 진짜 아이스크림 같은 그런 어떤 맛입니다. 네, 저희 추러스 팩토리는 아, 기존 추러스하고 달리 아, 재료가 엄선된 재료를 곡물 일곱 가지를 반죽을 해서 즉석에서 튀겨드리는 추러스인데요. 굉장히 맛있고 아이스크림하고 같이 드시면 더, 더 말할 나위 없이 맛있습니다.
추러스 아쪼. 아, 이것도 색다르네요. 요거 하나만 맛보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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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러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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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만. 한, 한 개가 아니라 한 조각. 안 돼?
하나 드 하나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아니, 하나는 안 되는데. 먹을 수 있어요?
한 조각이요? 네. 마트인 차량입니다. 저희 차량은 아무래도 자숙 닭꼬치가 아닌 생 닭꼬치를 쓰고 있고요. 소스 제가 직접 만들어서 네, 신선하게 맛있게 손님들한테 제공하고 있고요. 항상 웃는 얼굴로 <laughs> 미소 유지하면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아유. 간장입니다. 간장 꼬치. 음.
뭐 할까 하다가 보라색 조금 넣고
차라리 세부가 낫겠네, 세부.
<laughs>
이거
안녕하세요. 저 온더라디오 이다운이라고 합니다. 저희 집은 그 노알콜 칵테일을 하고 있고요. 뭐, 뭐 밑에 나중에 메뉴 보시다시피 아홉 가지 종류 칵테일을 색깔별로 이렇게 다양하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남녀노소 애기들부터 엄마, 아버지, 할아버지까지 다 같이 즐길 수 있게, 가족들이 다 같이 즐길 수 있게 음료 만들어 놓은 온더라디오입니다.
어우, 진하긴 한데 좋네요.
네, 아, 당연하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고단했던 거 이제 먹어야지.
아, 맛있어. 조금. 절대 배 터져 죽은 사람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음.